달래, 이거 누가 그런 거야? 뭐야, 이거? 헐. 이 누가 그랬어? 응? 이거 뭐야, 이거? 누가 그런 거야? 퇴근하고 왔는데 이거 무슨 짓이야 이거? 거기 숨은 거야? 도망가는 거야? <웃음> 진짜. <웃음> 김달래 이리 와. 누가 그랬어 이거? 누구야? 이거 누가 그런 거야? 이거 이게 뭐야? 이거 벨레가 그랬어? 응?